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팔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시온 찬양대 돈 더 할 줄 알았더니 갑자기 아멘 하고 끝나서 좀 아쉬웠습니다. 찬양이 참 좋았어요. 아주 경쾌하고 또 밝게 올 한 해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늘 여러분들을 통해서 기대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기대하는 인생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삼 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우리 하나님 기대하실 줄 압니다. 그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그 인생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다 하면 생각나는 소설이 있어요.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이지요. 노인이 바다에서 거대한 물고기 한 마리와 사투를 벌입니다. 노인은 무엇 때문에 이 물고기를 잡아야 하고 이 물고기와 무슨 원수진 일이 있기에 서로 이렇게 해야만 하는지 생각하지요. 노인에게는 그런 큰 물고기를 잡을 만한 힘도 없습니다. 어쩌면 고기를 잡다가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기를 잡는다 해서 노인이 먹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 물고기를 잡고 있는 것일까? 노인은 그 물음에 대해서 이렇게 답하지요.
다만 낚싯줄에 물고기가 걸렸으니까 고기를 잡는다라고 말이죠. 물고기를 사투 끝에 잡았으나 상어떼들이 와서 다 뜯어 먹었습니다. 노인은 지쳐 쓰러졌습니다. 무트로 올라와졌을 때 노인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앙상하게 남은 뼈다귀만이 처절하게 몸부림치며 싸웠던 그 물고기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네 인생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물고기가 낚시에 걸렸기에 그 물고기를 잡기 위해 애쓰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아닐까요? 그 물고기를 쫓아다니면서 낚은 게 아닙니다. 낚싯대를 드리웠더니 그 물고기가 와서 물었습니다. 우리 인생이 왜 그럴까? 인생을 우리가 선택했다면 그거에 대한 답을 우리가 알겠지만 우리네 인생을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설교하는 저도 이만큼 살았는데 인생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뭐 하는 짓인가 할 때도 참 많아요, 목사로서. 때로는 모든 것 내려놓고 싶은데 그럴 수도 없어요. 아주 가끔은 아주 커다란 생각지도 못한 전리품들을 우리 인생을 통해서 얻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든 힘을 다 쏟았는데도 앙상한 뼈다귀만 남은 이 노인과 바다에서의 그 물고기가 내 인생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성경은 인생을 여러 가지로 표현하지요. 진흙으로 빚은 질그릇, 아침에 폈다가 저녁에 지는 꽃과 같다. 그리고 새벽 이슬 등등으로 표현합니다. 야고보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말합니다. 인생이 아침에 자욱하게 피어올라서 온 천지를 뒤엎었다가 해가 돋으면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라는 거예요. 인생의 허무함을 이야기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은 안전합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떻게 항해를 하고 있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시편을 크게 다섯 권으로 나눠요. 오늘 시편은 제오 권을 시작하는 시입니다. 또한 본 시는 표제가 없는 삼십사 편의 시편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표제가 없다, 지은이가 없고 제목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본 시편의 배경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규명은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학자들은 본 시가 백오 편, 백육 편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백오 편은 족장시대부터 가나안 정복까지 이스라엘의 초기 역사에 대해서 노래한 것이고요. 백육 편은 이스라엘이 출애굽부터 다시 바벨론 포로가 될 때까지의 역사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백칠 편은 이러한 백오 편, 백육 편의 일련의 사건 속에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다시 바벨론 포로로부터 예루살렘에 귀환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귀한 일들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는 역사적인 시가 바로 오늘 본문 백칠 편의 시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인생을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배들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우리의 인생을요, 어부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부가 가장 신경 써야 할 것이 하나 있지요. 무엇보다도 날씨입니다. 파도가 얼마나 높게 이느냐라는 것은 배를 타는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파고에 따라서 배가 출항할 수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파도에 따라서 어획량이 늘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부는 늘 일기예보에 신경을 쓰지요. 바다는 파도가 관건입니다. 방송에서 그래서 매일 시간 시간마다 기상정보를 전해주면서 파도의 높이를 알려줍니다. 오늘은 서해안, 동해안의 파도가 몇 미터로 일겠습니다. 항상 전해줍니다. 그만큼 파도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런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기예보를 다 들어보아도 파도가 없다라는 말 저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단 한 번도 파도가 없다라는 말 들어보지 못했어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권사님의 인생이, 우리 집사님의 인생이 늘 이 파도 속에 항해하는 배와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풍랑이 언제 몰려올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라고 한다면 잔잔한 파도만 있겠지요. 그런데 우리는 잠깐 머무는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풍랑이 덮칠지 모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 인생의 파도를 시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에 빠지는도다. 파도가 얼마나 큰지, 덩치가 얼마나 큰지 그 배를 하늘 꼭대기까지 올려놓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부에까지, 땅속 깊은 데 바닷속 밑에까지 파묻히게 삼킬 것 같은 것이 우리 인생의 파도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순간 얼마나 무서운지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녹는 것 같다. 이런 바다를 항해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삶은 잔잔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서 그 파도가 언제 몰려올지 우리는 모르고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뽀빠이 이상용 씨 아시죠? 한국 어린이 보호회라고 하는 곳에서 지금은 Save the Children Korea라고 바뀌었더라고요. 막대한 일들을 해온 분이시기도 하지요. 그 단체에서 심장병 어린이 천 명을 선정을 해서 수술 날짜도 다 잡아놓고 무려 오백육십칠 명 수술을 해놓은 그 상태에 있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보호회 기탁금을 개인적으로 유용했다라고 해서 그분을 체포해 갔습니다. 이 일로 이상용 씨는요, 모든 걸 잃게 됩니다. 그동안 쌓아왔던 명예 다 잃었습니다. 방송 출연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남겨진 돈이요, 사십만 원뿐이더래요. 그 사십만 원을 가지고요, 엘에이로 도망쳤습니다. 그곳에 후배가 관광회사를 하고 있는데 관광버스에 올라가서 관광 가이드를 하고 열다섯 시간이나 관광버스를 타고 가이드 해주면 받는 팁으로 삼 년 동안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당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언젠가 티비에 나와서 고백하는데, 모 정치 실세가 대전에 국회의원으로 출마하라라고 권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는 아주 독실한 천주교 신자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도에 요한 바오로 이 세가 방한했을 때 그 교황을 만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그 교황이 이 뽀빠이 이삼육에게 어린이를 도우며 어린이를 위해서 모든 것 바쳐라. 단 정치에는 절대 관심을 두지 말라라는 말을 줬다고 그럽니다. 교황이 한 말이니까 가슴에 새겨서 또 정치를 하라고 하는 그 제안이 왔을 때 내가 무대에서 설 수 있는 것밖에 할 수도 없는데 내가 무슨 정치를 하느냐라고 그 출마 제안을 거절했다고 합니다. 석 달 만에 무혐의로 풀려났습니다. 한동안은요, 하도 억울해서 잠도 안 오고 밥도 먹을 수가 없더랍니다. 그때 김수환 추기경이 이런 글을 보내주었다고 합니다. 눈이 왔다. 쓸지 말고 떠나라. 봄이 되면 눈은 녹고 너는 나타난다. 아, 이 양반들이 얘기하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들 고개 끄덕끄덕도 하는데 김수환 추기경이라고 하니까 어우, 대단한 것 같다 그래요. 저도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근데 참 귀한 말이에요. 그죠? 눈이 온다. 쓸지 말아라. 눈이 녹으면 봄이 오면 녹을 건데 그때 나타날 거다. 아, 멋진 말이에요. 이 말을 가슴에 새기면서 그 어려움을 기도로 참아냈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이겨낸다 하더라도 우리 마음속에는 억울함이 있지 않습니까? 삭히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우라가 치밀고요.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이해가 할 수 없더라는 거예요. 벽에다가 막 머리를 들이받고 들이받고 해가지고요, 오른쪽 눈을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탑골공원에 어느 날 갔는데요, 깨진 돋보기를 끼고 어르신들이 신문을 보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 어르신들을 위해서 내가 돋보기를 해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수천 개의 돋보기를 개인적으로 보내주고 있다고 합니다. 언젠가 티비에 출연해서 저도 봤는데요, 신장병 아이들을 고친 아이들이 오백육십칠 명인데 단 두 명만 연락이 된대요. 그러면서 씁쓸함을 이야기하던 모습이 생각납니다.
지금도 우리가 항해하고 있는 바다는요, 그리 잔잔하지가 않습니다. 어수선하고 불안하기만 합니다. 주변 국가인 일본, 중국, 북한과의 관계도요, 심상치 않습니다. 경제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개인이 삶이 버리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핸들 이런 걱정 않고 살았습니까? 제가 지금까지 설교한 새해 한 달 동안 설교한 것을요, 이 설교 때문에 한번 쭉 읽어봤어요. 그런데 오늘과 똑같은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했더라고요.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앉아 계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불쌍하기도 한데요. <laughs> 언제 좋아진 때가 있었느냐 말이에요. 늘 어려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포기할 것입니까? 그래도 우리는요, 배를 띄워야 합니다. 인생의 바다에 항상 파도가 있다 해도, 때로는 미친 듯이 바람이 분다고 해도 배는 띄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 것이 아닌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비바람 속에서도 배를 띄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요, 광풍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배를 띄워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광풍을 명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즉 광풍이 일어나 바다 물결을 일으키시는도다. 여러분, 그 광풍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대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께서 광풍을 일으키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그 광풍 속에 배를 띄우면 빠져 죽겠습니까? 아니요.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배를 띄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인생의 광풍을 주시는 것일까? 이십사 절 말씀이 답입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야, 기가 막힌 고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편안하십니까? 이 편안할 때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보고 계십니까? 아니요. 기가 막힌 인생의 그 절벽에 섰었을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그렇게 광풍을 만들고 그 바다 깊은 곳에서 볼 수 있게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기 때문입니다.
홍해 앞에서 이젠 죽었다고 울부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가 갈라질 줄 상상이나 했습니까? 사자굴 속에 던져진 다니엘에게 사자의 입이 봉해질 줄 알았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그 깊은 바닷속에서 이런 일들을 보게 하시기 위해서 광풍을 일으키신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요, 파도에 삼켜지는 인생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파도를 주시는 것은 빠져 죽으라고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파도를 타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풍랑 속에서 즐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파도 타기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남가주 해변은요, 파도 타기로 아주 유명합니다. 산더미만한 파도를 등지고 그 긴 터널을 빠져오는 모습 얼마나 티비에서 보면 멋집니까? 남가주의 학교들은요, 파도 타기를 정규 과목으로 넣어서 아이들에게 누구나 파도 타기를 가르친다고 합니다. 파도 타기를 할 수 있는 파도의 종류를 식별하는 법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다 배우는데요. 단 한 가지 배우지 못하는 게 있대요. 뭔 줄 아세요? 파도를 만드는 법은 가르칠 수가 없대요. 무슨 말입니까? 파도는 하나님만이 일으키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결국 파도를 타려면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기도입니다. 기도는 파도 타기를 할 때 몸을 씻는 보드와 같습니다. 아무리 기술 좋은 사람도 보드가 없이 파도를 타는 것은 불가능한 것처럼 기도 없이 인생의 파도를 넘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기도의 기술에 따라서 어떤 파도도 굴복시킬 수 있습니다. 왜요? 기도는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니까. 파도 타기를 잘하는 사람은요, 파도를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번개가 치고 파, 바람이 불어 파도가 높을수록 오히려 더 스릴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난주 교직원 수련회 다녀왔어요. 속초로 다녀왔는데요. 양양에 들려서 우리 성도님 가운데 한 가정이 그 양양으로 이사를 하셔서 이사 심방을 우리 교직원들과 함께 다 다녀왔어요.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기도 부탁을 드렸던 그 가정이지요. 큰아들이 불치병을 앓고 있어요.
하, 운동을 너무너무 좋아해서 체육중학교를 들어갔는데 체육고등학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소년체전 같은 데서도 메달을 많이 땄대요. 그런데 어느 때부턴가 근육이 안 붙더라는 거예요. 열심히 다른 애들만큼 노력하는데도 자꾸 뒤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지금 있는 근육으로만 앞으로 살아야 된대요. 이 근육 빠지면 다시 재생이 안 돼요. 얼마나 큰 광풍이었을까요? 중학교를 졸업하고 온 가족이 양양으로 이사를 했어요. 이 아들에게 커피를 만드는 법을 가르쳐주고 함께 그곳에서 이제 평생 살게 하기 위해서 아들을 위한 결정이었죠. 서울에서 태어나서 서울 토박이로 살았던 아내 집사님이 시골로 내려간다라는 것이요, 쉽겠습니까? 그 결정을 하고 우울증에 시달리고 시달렸다고 합니다. 서울의 사업과 모든 것 정리하고 지지난주에 이사를 하셨어요. 예배 드리는 중에 연신 우리 집사님들은 울고 계셨죠. 예배가 끝나고 차를 마셨어요. 제가 카페 차리고 이 집 산이라고 경제적으로 어렵지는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는 참 알 수 없습니다 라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라고 했더니 무슨 빵이라고 하면 안 되고 아무튼 큰 회사에서 운영하는 그 빵을 이렇게 대리점을 하고 있는데 요즘은 그 빵집이 참 어렵다고 그러네요. 빵집 맛집을 찾아다니는 분들도 많고 또 요즘 뭐 수제 빵들이 워낙 또 유명해서 기존에 있는 그 기존 공장에서 나오는 빵들은 인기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참 힘들었대요. 그런데 우리 교회에 등록 안 하고 몇 년 다니시다가 이제 작년에 등록을 하셨는데, 그리고 양양으로 이제 이 아들 때문에 나, 내려가야겠다라고 결정을 한 순간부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 회사에서 나온 게 포켓몬빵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그 포켓몬빵이 어느 순간부터 막 빵이 없어서 못 팔겠더라는 거예요. 아주 대박이 났대요. 여러분들 일 아니라고 아멘도 안 하고 그렇게 멀뚱멀뚱 쳐다만 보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제가 설교를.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빚지지 않고 넉넉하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다 준비해 주셨대요. 특히 감사한 것은요, 남편이 교회 때문에 시험 들고 힘들어 했는데 교회 가자는 말을 먼저 한대요. 그리고 그 양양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예배 시간 다 됐다고 먼저 인터넷을 틀어서요, 예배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남편 집사님이에요. 우리 드림 찬양단들이 불렀던 그 찬양 다운받아서 일주일 내내 그 찬양만 듣는데요. 우리 드림 찬양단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여러분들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여러분들 오늘 찬양한 우리 찬양대원들이 그 찬양 가지고 살아야 될 이유를 찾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박평화 전도사님 같이 갔는데요. 박평화 전도사님 만나더니 저보다 훨씬 좋아해요. 전도사님 찬양에 너무너무 은혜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풍랑 가운데 계십니까? 왜 나에게입니까? 혹시 묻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 깊은 바닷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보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